안녕하세요. 덕소퀸입니다. 오늘도 한양수자인 현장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저번 주와 달라진 점으로는 상가 창틀이 생겼네요. 상가나 커뮤니티 시설 등을 제외한 아파트 동들의 외장은 이제 완성이 된 듯 합니다. 문주 주변 풍경도 담아봤어요. 문주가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문주 바로 앞에 있는 동들입니다. 이번 주부터는 내부 공사가 진행되는 것 같더라고요. 아파트 외장 모습이 달라지지 않는 한 다음 주부터는 쇼츠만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양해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